고려인삼유통. 진한 육 년근 홍삼 농축액과 국내산 녹용을 부드러운 맛과 간편함을 가득 담았습니다. 믿음과 신뢰의 홍삼 전문 브랜드 홍삼은 역시 고려인삼유통. 홍삼근과 홍미삼의 스마트한 배합, 사슴의 뿔, 국내산 녹용, 녹용의 상대를 기본으로 녹용의 유용성을 위해 더욱 신경 쓴 제품입니다. 엄격하게 선택한 부원료 가득가득 담았습니다. 하루 두 스푼 센스 있는 건강관리. 십일 분. 합리적인 특가 제한, 특별한 가격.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피로를 자주 느끼시는 분, 체력 증진에 힘쓰시는 분, 가족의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 감사의 선물을 찾으시는 분, 육 년근 홍삼의 기운, 정성과 품격으로 담아내었습니다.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건강관리 확실하게 건강관리. 알뜰 홍삼의 자부심, 홍삼의 활력 충전. 육 년근 홍삼 녹용고 골드.